현재 국가지정문화재 보물인 예천 용문사 대장전과 윤장대가 국보로 승격됩니다. 문화재청은 보물로 각각 지정돼 있는 보물 제145호 예천 용문사 대장전과 보물 제684호 윤장대를 통합해 한 건의 국가지정문화재 국보로 승격 예고했다고 밝혔습니다. 윤장대는 불교 경전을 보관하는 회전식 경장으로 한 번 돌리면 경전을 한 번 읽는 것과 같다는 공덕신앙을 상징하는 성보지만 국내에서는 예천 용문사에 유일하게 남아 있습니다. 대장전은 일반적으로 불교 경전을 보관하는 전각을 의미하지만 용문사 대장전은 윤장대를 보호하기 위해 특별히 건립된 건물이라는 특징을 지녔습니다. 용문사 윤장대와 대장전은 고려 명종 3년인 1173년 조응대선사가 조성했고 예천 용문사 대장전과 윤장대가 국보가 되면 2011년 완주 화암사 극락전 이후 8년 만에 국보 건축물이 탄생하게 됩니다.